오늘 본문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는 자유와 희년의 복음이 귀신 들린 자를 온전하게 하고 병든 자를 고치는 치유의 사역을 통해서 그의 능력이 어떠한지를 세상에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희년의 복음이 바로 이제 성취됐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나사렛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고 낭떠러지에서 밀쳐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의 공생애의 실제적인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가버나움에서 가르침의 사역을 예수님은 지속하고 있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전에 하시던 대로 회당으로 가셨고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사람들은 그 가르침에 놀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로 하시는 이 가르침의 사역에 권위가 있고 그것이 그 당시의 지도자들과 분명히 다른 가르침이라는 사실이 백성들의 놀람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그치지 않고 오늘은 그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소리를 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과 우리가 상관이 없다. 곧 하나님의 나라와 귀신이 상관이 없다라는 뜻도 되어지고 우리를 멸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역, 곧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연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귀신이 나는 당신을 이렇게 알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앞서 나사렛 사람들이 동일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셨고 거기에 놀랐고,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하여서 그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과 정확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가르침을 배격하는데, 오히려 여기에서 귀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말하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라고 명령하셨고 귀신을 쫓아내므로 능력과 권세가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귀신이 그 사람을 상하지 못하게 했다라는 말이 삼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그를 넘어뜨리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상당히 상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그를 상하지 못하고 귀신이 빠져나갔다는 것이 마귀가 철저하게 패했다는 것을 보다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한 단면은 귀신이 쫓겨나고 병자가 치유를 받는 것을 통하여서 곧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온전하게 이어지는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권위와 능력이 있는 것을 알게 돼 가르침에도 놀라고 그 능력과 권위에 의해서 다시 한번 놀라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의 소문이 주변 지역에 퍼져나아갔습니다. 회당을 나가신 후에 시몬의 집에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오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 이전에 예수님과 몇몇 제자들과는 이미 이전에 충분히 교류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정적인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고 그러한 부르심에 제자들이 응답한 것이 오 장에 나오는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시몬 장로의 열병을 고쳐주시도록 예수님께 요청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뒤에 나오는 온갖 병자들이 그 시몬의 집에 모여서 예수님 앞에 모여드는 장면과 연결됩니다. 여기서는 시몬의 장모 한 사람이지만 저녁 때가 돼서는 온갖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뒤에 저녁 때에 사람들의 일일이 머리에 손을 얹어서 고치시는 것과 명확하게 또한 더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는 이런 대조를 통하여서 어떻게 예수님의 사역이 이 땅 가운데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시몬 장모의 열병은 꾸짖는 것을 통해서 나타난 것을 통해 이것이 죄나 혹은 귀신과 연결되어져 있는 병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암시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느 하나의 현상을 보고 그것을 좀 더 다각도로 바라보고 그 해결책 또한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오직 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오는 것은 다양한, 때로는 꾸짖음을 통해서, 때로는 껴안는 것을 통해서, 때로는 멀리하는 것을 통해서, 때로는 그와 더불어 함께하는 것을 통해서 다양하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치유를 바라며 병자를 데리고 오시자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십니다. 특별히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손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베드로의 장모처럼 그 병자들을 꾸짖어서 한 번에 일시에 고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일일이 손을 얹어 고쳤다라고 하는 것은 온갖 병자들이라고 하는 이런 많은 수와 연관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오랫동안 이 병자들을 치유하셨는지를 충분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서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어 고치는 것은 단순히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그들의 마음, 그들의 고통과 심적인 아픔을 함께 보듬어 안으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자비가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그 중에는 귀신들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곧 귀신들 중에 어떤 귀신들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귀신의 말이지만 앞서 회당에서의 귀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이야기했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보다 분명하게 예수님의 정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그리스도인 것을 아셨기에 그의 말함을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누가는 점차적으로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하여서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아들이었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였다가 이제 분명하게 하나님의 아들, 곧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그렇지만 아직 그가 그리스도됨을 분명히 드러내지 않는 것을 통해서 메시아가 단순히 병고침을 받고 사람들이 병고침을 받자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붙잡고 함께 머물도록 하는 것은 오병이어 사건 후에 예수님을 붙잡아 왕 삼으려 했던 백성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시는가에 훨씬 더 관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그런 욕구와 그들의 그런 욕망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갈릴리 여도 회당으로 다니시며 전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요구나 혹은 사람들의 인기 혹은 사람들의 명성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왜 나를 보내셨는지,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시는지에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나는 이 일을 위하여 보내심을 받았다. 그것이 바로 사명이고 그 일을 예수님께서는 충성되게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사명이 있는지, 내게는 주께서 무엇을 명하셨는지를 기억하며 기도하면서 주의 부르심과 그리고 주의 보내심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사명의 하루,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능력과 권세로 이 땅에 임하시도록 내 안에 능력과 권세로 채워달라고 기도하시고, 사람들의 시선이나 혹은 인기나 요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